안녕하세요. 의명의료재단 이사장 천의범입니다. 우리 병원은 내과, 외과, 신경과, 정형외과를 중심으로 하는 준종합병원입니다. 이 지방 준종합병원에서 직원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생각보다는 잘하고 믿음이 가요. 계속 맡기고 싶어요. 브이원메디가 많이 발전되고 또 직원 구하기 어려운 병원에 더 봉사하고 우리가 바라는 대로 됐으면 좋겠어요. 브이원메디의 발전을 위하고 또 성숙하고 이 모든 걸 위해서 제가 화이팅 외치겠습니다. 화이팅! 바른 심사, 믿을 수 있는 심사, 브이원메디 화이팅! 발전을 위하여 박수 칩시다.